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부녀가 호흡이 척척 맞는 모습을 <laughs> 보여주고 계시고요. 정면 봐주시겠습니까? 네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아, 지금 뭐 류승룡 약간 도미노처럼 <laughs> 서로서로 아주 좋습니다. 정면 보시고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. 처음 이번에 염력에서 만나셨는데 정민 씨 어떠셨어요? 처음 만난 날 기억나요?
사실 처음 만난 건 올해 초에 제가 운이 좋게 어떤 자동차 광고를 같이 찍게 된 적이 있었어요.
맞아요, 알아요.
예, 그래서 그때 처음 만나서 근데 그때는 사실 대화가 그렇게 많지, 예, 아침이라는 자동차, 예, 대화가 많지는 않았었는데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계약이 끝났는데 계약 연장을 하셔가지고 계속 가시더라고요.
예. 아침, 네. 예. 아침이라는 자동차죠. 예. 예.
예.
약간 서운한 마음이 있었나요, 그러면?
알게 모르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축하해요.
아,
축하해요.
아, 그게 이제
아니요. 어쨌든 예.
그게 참 어쩔 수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니, 그 얘기하자는 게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아니고, 예, 아무튼 그때는 광고 찍을 때는 이렇게 은경 씨랑 대화가 많이 없었었는데 이제 예, 은경 씨가 뭐 가끔씩 이렇게 와서 뭐 제가 나왔던 영화 잘 봤다고 이렇게 말 걸어주고 했었지만 막 대화가 많지 않았었는데 이제 염력 현장에서 처음 만난 게 저희 아마 식당에서
네. 서로 팬이었지만 또 대화를. 예.
네, 식당 씬.
예, 밥 먹는 씬이었을 거예요. 예,
이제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당 씬이 하나 나오는데요.
그때 막 은경 씨가 이런저런 얘기들을 말을 이렇게 잘 걸어주길래 저는 굉장히 고마웠죠. 저는 이렇게 사실 누구한테 말을 잘 못 거는데 은경 씨가 말을 많이 걸어줘서 되게 영광이었습니다.
은경 씨도 기억나시죠, 그날?
네, 저는 워낙 정말 동주라는 영화를 보고 박 배우님의 팬이 돼서 언젠가는 박정민 배우님과 연기 호흡을 한번 맞추고 싶다라는 어떤 소망이 있었는데 염력에서 이렇게 또 같이 뵙고 제가 가까이에서 또 박 배우님 연기를 또 볼 수도 있고 같이 호흡도 맞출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저도 영광이었고요. 그래서 첫 촬영 때 이제 첫 촬영이어서 긴장된 점도 있었고 이제 박 배우님과 어떻게 또 호흡을 맞추면 좋을까 이런 그런 고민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참 제가 첫 촬영 때 원래 긴장을 진짜 많이 해요. 되게 많이 하는데 정말 박 배우님 덕분에 정말 그냥 수월하게 마음 내려놓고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촬영하는 내내 박 배우님하고 같이 붙는 장면들 촬영할 때 되게 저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가 또 도움도 많이 받고 싶고 그런 영감도 많이 얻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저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막 이런 얘기도 저희가 많이 나누기도 했었고 정말 또 루미 연기하는 데 있어서 염력 촬영하는 데 있어서 참 여러모로 도움도 많이 받고 많이 배우고 부러운 점도 너무 많고 네.
네. 와, 참 보니까 정말 서로가 서로에게 팬이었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심은경 씨가 원래 이렇게 대답을 길게 하시는 분이 아닌데,
아니 오늘 굉장히
아니, 그니까요.
네.
그러게요.
칭찬을 많이 해주네요.
너무 좋네요.